안녕하세요, 은조미예요. 오늘은 강아지 눈매 메이크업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바로 시작해볼까요? 네, 비커버 컨실러 비비로 이렇게 컨실러를 해줄게요. 다크서클, 코 옆, 앞으로 터치해주세요. 오늘 피부 화장은 맹블리 크림과 마몽드 비비크림을 둘이 섞어서 사용을 해줄 거예요. 맹블리 크림을 이 정도 짜주시고 그 다음 비비크림도, 비비크림은 맹블리 크림보다 조금 적게 짜줬어요. 이렇게 하면 맹블리 크림을 좀 더 촉촉하고 그리고 화사하게 바를 수 있어요. 요 이니스프리 납작 아이브로우 제품 결을 따라서 그려줄게요. 그 다음은 요 쉐딩과 하이라이터가 같이 있는 제품인데요. 이 제품으로 눈 베이스랑 쉐딩까지 다 해줄 거예요. 이 부분을 이렇게 터치해서 손에 조금 덜어내주시고요. 그리고 또 이 제품으로 눈 유분기를 좀 제거를 해줄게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발라주세요. 손으로 살살 경계선을 조금씩 풀어서 더 자연스럽게 만들어주시고 왼쪽도 아까 썼던 컬러랑 좀 비슷한 컬러인데요. 이 컬러에는 아까 그 컬러에 약간 펄이 들어가 있는 색상이에요. 이거를 한 번 더 그냥 얹혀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쌍꺼풀 위 조금 라인까지, 이쪽도 쌍꺼풀 위 조금 라인까지 해주고 이번에는 눈 밑에까지 이렇게 터치를 해줄게요. 이쪽도 밝은 골드 브라운 색상으로 이렇게 애교살에 약간 포인트를 줄게요.
조금 묻혀주시고 뒤에 얇은 팁으로 이렇게 살살살 풀어주세요. 이니스프리 미네랄 싱글 섀도우 매트 타입인데요. 요거는 제가 깨졌는데 스킨으로 이렇게 복구를 했어요. 그래서 기존의 색상보다는 약간 옅게 발색이 돼서 조금 여러 번 이렇게 묻혀서 요거를 약간 쌍꺼풀 끝부터 조금 더 당겨져서 눈 길이가 약간 더 길어 보일 수 있게 해줄게요. 쌍꺼풀 끝부터 약간 아이라인을 그리듯이 섀도우를 해주시고요. 밑부분까지 이어서 제일 중요한 아이라이너를 그려줄 건데요. 아이라이너는 좀 쉽게 그릴 수 있게 얇은 붓으로 눈꼬리를 이렇게 강아지처럼 처지게 그려줄 거예요. 같아요. 이렇게 확실하게 눈꼬리도 조금 더 길어지고 그리고 이렇게 눈꼬리가 내려간 게 보이시나요? 이 끝이 뾰족한 브러쉬로 좀 부담스럽지 않은 진한 컬러를 이렇게 묻혀주신 다음에 여기서부터 이 지점에서 아이라인에 이어지듯이 손으로 이렇게, 그리고 아이라인이랑 또 이렇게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고 우선 뷰러로 찝어서 컬링을 해준 다음에 마스카라까지 해줄게요. 토니모리 크리스탈 애교 아이즈 제품으로 한 번 더 애교살 부분에 터치를 해줄게요. 앞부분까지 터보일 수 있도록, 앞부분이 터보일 수 있도록. 다음에 여기 모모 시럽 틴트라고 제가 받았는데 색깔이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색상은 코랄 핑크, 요거를 베이스로 깔아줄 거예요. 되게 촉촉해서 베이스로 깔기도 좋아요. 이렇게 풀로 깔아주시고 여기 제가 블로그에서도 소개를 시켜드렸던 제품이에요. 아리따움 컬러 래스팅 틴트 체리에이드. 체리에이드. 제가 이거 지금 한 3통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요거는 이렇게 안쪽에만 이렇게 발라서 그러면 이렇게 눈꼬리가 내려가서 강아지 눈매 메이크업을 완성했어요. 약간 눈이 조금 또렷해 보이고 끝이 좀 길어졌지 않나요? 그쵸? 저는 이 메이크업 되게 만족했어요.